자, 오늘은 형광펜이 안 나올 때 대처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형광펜을 보시면은 오래되면 형광펜이 마르잖아요. 그런데 이게 마르다고 그냥 버리시면 안 돼요. 이거 보시면은 형광펜은 말라도 수분이 날아간 거지 안에 여기 안료는 남아 있거든요. 안료는 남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면, 자, 먼저 이렇게 뒤에를 열어야 돼요. 뒤에 열고 요거를 이제 심을 빼야 됩니다. 요거를 빼야 되는데, 요거는 앞에도 빼야 되네요. 이게 형광펜마다 조금씩 달라요. 자, 이렇게 나왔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빨대가 있는데, 요거는 형광펜 뿐만 아니라 붓펜이라든지 아니면 사인펜이라든지 요런 구조로 된 모든 제품은 다 가능해요. 단 수성해야 됩니다. 유성 안 돼요. 예, 수성만 되는 게요. 아, 네임펜은 유성이니까 안 되겠네요. 사인펜이나 프러스펜, 그 다음에 그 붓펜, 예, 수성을 하셔야 돼요. 자, 아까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물이 있습니다. 물이 있어요. 잠깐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거 안 되는 것부터 보시면 안 되죠. 자, 잘 봐요. 안 되죠. 안 돼요. 아무것도 없어요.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일단 물을 준비하고 절대 여기 앞을 담그시면 안 돼요. 뒤를 담그셔야 돼요. 뒤를 요렇게 딱 넣는 거예요. 이렇게 넣고 보고 있으면 이게 화면에서는 안 보이는데 여기 옆에서 보면은, 가까이서 보면은 이게 타고 올라오는 게 보입니다. 물이 타고 올라와요. 좀 기다려 주셔야 돼요. 근데 이게 물 조절을 잘해야 돼요. 왜냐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이게 약간 흐르듯이 나오거든요. 너무 너무 그 묽어져요. 그러니까 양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 자, 됐나? 이게 타고 올라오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아직 안 타고 왔네요. 보면은 자 봐요. 누르면 이렇게 물이 나오죠. 이렇게 물 나오죠. 물이 들어간 거거든요. 이게 타고 와야 됩니다. 이게 밑으로 내려와야 돼요. 이거 내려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보면은 보이시죠? 안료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기다려야 돼요. 이게 좀 귀찮은데 어쩔 수 없어요. 이게 밑으로 내려갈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손으로 살짝 짜볼까? 밑으로 밑으로. 여기까지 내려왔네. 이게 눌러보면 돼요. 눌러보면. 이게 눌러보면 물이 어디까지 내려왔는지 대충 알 수 있어요. 이게. 보자 보자. 밑에까지 내려왔나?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요거 조금 제가 해보니까 요거 있잖아요. 여기 쏙 빠져요. 이거 아예 통으로 빠져요. 이렇게 이렇게 빠져요. 완전. 요거 형광펜은 이렇게 빠집니다. 그러니까 요거 있잖아요. 요 보면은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근데 제가 이게 보여드리려고 이거를 물을 너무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일단은 이거 반대로 될 것 같은데. 자, 이 안에 보시면 이렇게 핀 돼 있어요. 안에 핀이 돼 있죠. 반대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반대로 해봅시다. 어차피 나오기만 하면 되니까요. 이거 보여요? 보여요? 이거? 잠깐, 잠깐. 잘 보세요. 자, 여기요. 보이시나요? 어둡나? 아니, 가까이서 해야 되겠다. 가까이서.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 나오죠? 네, 나오죠, 이거. 원래 아예 이게 굳었었거든요. 아예 굳었는데 이 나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 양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 물을. 제가 이거를 처음에 너무 오래 담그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담그고 이게 밑으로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려줬어야 되는데 너무 그거 한 거예요, 이거. 나온다, 나온다. 오케이. 요거를 기다려줘야 됩니다. 기다려줘야 돼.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잘 봐요. 여기 보면 좀 잉크 좀 많이 나왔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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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오케이, 오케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이게 나오는데 시간이 좀 걸리네. 요거를 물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 예. 물 조절을 잘 해야 됩니다. 물 조절을. 자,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물은 증발하지만 안에 있는 안료는 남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처럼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물 넣어 주시되 너무 오래 담그지 마시고요. 물을 어느 정도 흡수하면은 이렇게 뒤집든가 아니면 이렇게 바꿔서 하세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거 물 조절 잘못하면은 물이 많이 나와요. 안에 안료가 녹을 때쯤 그 정도. 사실 개인적으로 했을 때 그냥 돈 아까우면 <laughs> 하나 하면 되는데 그냥 새 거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거. 왜냐면 물 조절이 너무 힘들어. 물 조절이 힘들어요 이거. 적당히 맞추기가 힘드네 물 조절이. 물 조절이 쉽지 않네. 그래도 일단은 여러분 된다. 예, 된다, 된다. 중요한 거는 요렇게 하면 된다. <laughs> 하면 된다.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하면 된다. 그게 중요한 겁니다. 예? 절대 안 되는 게 아니에요. 버리지 말고 하면 된다. 예, 하면 되는 겁니다. 자, 버리지 마시고, 예, 한번 시도해 보세요. 재밌네. 하면 되네. 어디 갔어 몸통. 하면 되네. 요새 보면은 그거 있거든요. 이게 요거는 싼 건데 요새 보면은 비싼 거 있잖아요. 막 2,000원짜리 3,000원짜리. 근데 이게 가끔 굳으면 아깝잖아요. 일단 한번 해보세요. 재밌네. 굳은 형광펜도 살릴 수 있다.